자, 안녕하세요. 용감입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투 이제 첫 인상, 제가 플레이하고 느꼈던 첫 인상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투 원을 해야 되나요? 아니요. 안 해도 됩니다. 새로운 세계의 이야기, 이야기고 설정이나 세계관 뭐 등등 다 알려주기 때문에 원을 안 해도 됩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투에서 이제 좀 매력적이라고 느껴지는 부분은 아무래도 액션은 재밌다. creature 디자인 자체가 되게 전통적인 판타지 creature거든요. 꽤나 매력적이에요, creature 자체가. 왜냐면 우리가 평소에 알던 중세 판타지에서 보았던 그 creature들을 이제 직접 우리가 싸우면서 진짜 박진감 넘치게 싸우기 때문에 그런 멋진 점이 있죠. 이제 여기에 따른 단점은 몬스터의 개체수가 매우 적습니다. 길거리에서 만나는 몬스터는 고블린, 하피, 늑대, 다른 색깔 고블린, 유령, 스켈레톤, 그리고 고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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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홉고블린, 도적, 고블린, 삼 보 일 전투거든요. 그 정도로 전투가 많이 일어나는데 고블린, 하피, 늑대, 고블린, 하피, 늑대, 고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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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피, 늑대, 고블린, 하피, 늑대. 그냥 와, 그냥 와봐. 또 고블린이다. 그냥 와, 그냥 와. 고블린 좀 그만 때려. 전투 자체는 정말 재밌어요. 전투 자체는 정말 재밌지만 몬스터의 개체수를 좀 많이 늘렸으면 어땠을까? 좀 다양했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 안 좋은 건 엔피씨들이 길을 안내해야 되는 퀘스트가 좀 있어요. 그 엔피씨들이 삼 보 일 고블린 만나면 세 번 걷고 한 번 멈추고 세 번 걷고 한 번 멈춰요. 늘어지는 부분이 있죠. 똑같은 고블린 계속 잡기도 다양하지 않은데 오픈 월드 판타지로 생각했을 때는 너무 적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장점은 전투 시에 폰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정말 뛰어납니다. 이거는 원에서도 정말 뛰어났어요. 원도 옛날 십이 년 전 게임 치고는 그 폰의 성향에 따라서 나를 지키거나 먼저 전투적으로 싸우거나 내 옆에 있거나 하면서 전략적으로 싸우거나 되게 다양하게 싸워주는데, 도그마 투는 그 폰들의 역할이 더 늘어나서 저 에너지도 채워주고 막 자기가 갖고 있던 포션도 막 먹여줘요. 입에 먹이고 막 스태미너 부족하니까 어깨 톡톡 쳐서 스태미너도 회복시켜주고, 뭐 전투 연계야 말할 것도 없죠. 전투 연계도 정말 뛰어나고, 몬스터를 잡았을 시 그 몬스터에 대한 지식을 얻었을 때 폰이 보여주는 행동이 달라지는 것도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어, 수준이 높다. 이제 동료로서 확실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혼자 솔로 플레이지만 파티 플레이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에이아이가 뛰어나다고 느낍니다. 이제 단점은 에이아이가 멍청합니다. 뭔 소린가요? 전투시가 뛰어나고 전투를 안 했을 때는 진짜 멍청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오픈 월드잖아요. 그럼 제가 정해진 길만 가는 게 아니라 옆에 샛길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보물상자를 먹고 싶어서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서 위로 올라가서, 근데 폰이 따라와요. 폰이 따라오다가 지들끼리 밀려서 낙사를 합니다. 낙사해서 죽어요. 그럼 그거 살리려고 또 내려가야 돼요. 저기 있어? 아니, 아, 잠깐만, 안 돼, 코코야, 안 돼! 빨리 갈게.
아니 에이아이한테 낙사를 왜 쳐넣어? 아니 에이아이 왜 이러냐? 아! 아! 그 조그만한 돌다리 같은 데가 있어요. 강물에 돌, 강물 사이에서 있는 돌다리. 그냥 점프 간단히 하면은 넘을 수 있는 그 진짜 작은 짧은 돌다리인데도 제가 점프해서 넘어가면 뒤돌아보면 폰 두 마리가 사라져 있어요. 물에 떠내려가서. 아니 이것도 못 뛰어넘으면 왜 뛰어넘게 만든 거야? 점프를 왜 만든 거야? 점프해서 지나갈 곳이 많던데? 두 마리 다 낙사했어 폰이. 와, 미치겠네. 그리고 폰의 상태가 왼쪽에 뭐 상태창이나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미니맵을 보거나 아니면 주위 둘러보고 어? 내 폰 어디 갔어? 라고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 폰이 지금 체력이 얼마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 그런 거를 확인할 상태창이 없기 때문에 메뉴에 들어가지 않고는 그 화면 내내서 유아이로서 표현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럼 폰이 없어졌으면 어? 이거 뭐지? 버그인가? 싶은 거예요. 근데 어디 가서 실족사 했거나 물에 빠져있거나 혼자서 오픈 월드 탐험에 폰을 신경 써야 되는 게 너무 거슬려요. 그래서 폰들을 wait하고 멈춰서 움직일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러면 위에서 전투 걸렸으면 어떡해? 혼자서 싸우면은 아무래도 좀 불리한 점이 있거든요. 데려가자니 폰들이 멍청해서 막 지들끼리 너 부딪히고 넘어지고 막 난리가 납니다. 이게 탐험하기가 싫어지는 지경입니다. 좀 탐험을 좀 포기하고, 원래 제가 새길로 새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요새 드래곤즈 도그마 투는 새길로 안 새고 있습니다.
What do you presume to gain by this, Arisen?
해봐. 그렇지! <laughs> 그래, 네가 살려면 사다리를 펴야겠지. 어. 아, 장점 또 하나는 직업 변경이 매우 자유로워서 다양한 직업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위 직업을 시프로 가져갔다면 시프에서 얻을 수 있는 패시브를 내가 상위 직업인 워리어에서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시프 직업 패시브 스킬 중에 물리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있어요. 그 물리 공격력 올려주는 패시브를 워리어 때 쓴다면 매우 시너지가 있겠죠. 그래서 하위 직업과 상위 직업이 그거를 잘 선-, 생각하면서 직업을 선택하시면 좋다. 이제 단점에 대해서 이제 좀 빠르게 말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스팀 평가가 부정적 평가를 받은 가장 큰 이유가 아무래도 최적화죠. 최적화는 정말 안 좋고요. 그렇다고 그래픽이 뛰어나냐? 그래픽이 뛰어나지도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triple A급 게임 치고는 그래픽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몰입을 바-, 방해할 정도의 수준이다. 그래픽이 근데 막 진짜 실사처럼 뛰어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은 몰입이 안 될 정도의 좀 이상한 폴리곤 같은 그래픽이 많이 보입니다. 정말 물리 엔진도 그렇고. 엥? 어디 갔어?
You have my gratitude, sir. It would seem I had taken you for another false arisen.
아니 그래픽이 왜 이러지? 그래픽 꿀인데요? 아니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Goodness knows we see a lot of
그런 점을 봤을 때 최적화 부분이나 그래, 그래픽 부분이나 봤을 때 이, 이 게임은 미완성 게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엘, 얼리 액세스인가? 그 정도입니다. 마을에 들어가면은 프레임이 이십 프레임, 십 프레임, 진짜 많이 나와봤자 마을에서는 삼십 프레임이 최대이기 때문에 프레임이 주는 불편함이 정말 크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에서도 프레임이 중간중간 깨지는 일이 많기 때문에 좀 불쾌한 부분이 있죠, 아무래도. 그리고 이 번은 이제 편의성에 관해서 단점이 많은데요. 빠른 이동이 없다. 맵이 정말 넓지만 탈 것이 없고 이동 시에 스태미너가 달고 <laughs> 무게 제한이 있고 무게 제한에 따른 페널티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디엘씨 이거 다 게임 안에서도 입수할 수 있는데 왜 욕하냐. 문제는 귀로의 초석, 이 워프 빠른 이동 지정 아이템을 너무 늦게 줘요. 악순환이 뭐냐면 빠른 이동이 없는데 스태미너가 있어요. 이동하는데 무게가 많아지면 스태미너가 더 많이 달고 속도가 느려져. 뭐 상점에 팔고 창고에 넣어놓고 다시 움직이자니 빠른 이동이 없어서 다시 마을로 가기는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악순환의 반복이야. 이동이 불편한 오픈 월드 탐험 게임이야. 근데 제가 하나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메인 폰 말고 서브 폰에다가 창고에 넣을 아이템을 서브에 나, 서브 폰에다가 전부 다 주고 그 서브 폰을 해고하면 그 폰이 들고 있는 아이템은 전부 다 창고로 들어갑니다. 그 서브 폰에다가 다 때려박고 그 서브, 서브 폰을 해고하면은 그 서브 폰이 갖고 있는 모든 템이 창고로 넘어갑니다. 아, 장착한 장비는 안 넘어가기 때문에 장착시키진 말아야 돼요. 이러면은 무게 걱정 없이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겠죠. 무게 제한 있는 게임이 여러 가지 있긴 해요. 탈 것이 있으면 되-, 괜찮거든요. 이제 부담감을 좀 줄일 수 있는데 탈 것이 없고 이동은 너무 많고 빠른 이동이 정말 나중에 가능하다 보니까 그거에 따른 이제 불편함의 시너지가 중복 중복 중복돼서 펑 터져버립니다. 자동 저장 시스템. 게임을 처음부터 시작하기가 없죠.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게 하는 준비를 검토 중이래요. 게임 시작, 처음부터 시작할 거를 아예 넣질 않았죠. 왜냐면 디렉터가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게임 뭐 선택지도 하나다 하면서 세이브를 하나밖에 못하는 걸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세이브를 지우고 다시 게임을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으면 클라우드를, 스팀 클라우드를 끄고 폴더, 게임 폴더 안에 들어가서 세이브 데이터를 찾은 다음에 세이브 데이터를 지웠어야 했어요. 진짜 이상한 똥꼬집 똥철학이죠. 솔직히 말해서 이건 게임이야. 뭔가 납득이 갈 만한 철학도 아니고 그냥 유저들을 불쾌하게 만드는, 불편하게 만드는 최악의 그 선택이었는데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게 하는 준비를 검토 중이래요.
이 검토 중인 게 말이 되나요? 새 게임 그냥 버튼 누를 수 있게는 해줘야지. 그것도 굉장히 불편하고요. 삼. 가격. 절대 구만 천사백 원 게임 아닙니다. 근데 이 드래곤즈 도그마 투는 구만 천사백 원으로 나와서 욕을 더 먹어요. 가격이 쌌다. 만약에 가격이 쌌으면 그래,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오케이다. 근데 정말 비싼 가격에 나온 게임치고도 퀄리티가 너무 안 좋고 최적화가 안 좋고 편의성도 안 좋고 그 모든 시너지가 이 게임을 부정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큰 이유가 아무래도 가격인 것 같습니다. 가격이라도 쌌으면, 싸게 샀으면 너무 비싸요. <laughs> 절대 구만 천사백 원 게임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만 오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정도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캡콤이라는 대기업에서 나온 게임이라고는 상상도 못할 정도고요. 퀄리티가. 가격 책정 이유를 모르겠는데 지금 좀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면 싸잖아요 했는데 다렉 게임즈는 환불이 안 됩니다. 키를 받았으면 리스크를 지고 싸게 사는 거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불만이 게임에 대한 불만을 증폭시킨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근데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저는 몬스터헌터 와일즈 개발비를 내가 일조했다, 조금이라도 일조했다, 와일즈만 잘 나오면 돼. 난 와일즈, 몬스터헌터 와일즈에 투자했다. 아, 그리고 불편한 거 또 말하자면 조작감, 시점과 조작감이 좀 불편한 면이 있습니다. lock-on이 없습니다. 몬스터가 커요. 저는 시프라서 화면 전환도 빠른데 화면이 진짜 어지럽고 전투에 되게 불편합니다. 패턴은 안 보이는데 얘는 왔다 갔다 하고 저는, 저는 또 저대로 스킬을 써야 돼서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얘 매달려야 되고, 그래서 여러저런 전투할 때 lock-on이 없다는 거 좀 불편합니다. 왜냐면 몬스터가 크기 때문에. 아, 그리고 스토리도 아직은 뭐 말할 단계는 아니지만 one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one과 스토리나 진행 방식이 똑같다. 서브퀘가 흥미로운 것도 없습니다. 근데 이게 드래곤즈 도그마 투가 좀 비교 대상이 너무 많아졌어요. 도그마 원 때는 비교 대상이 스카이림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위쳐나 뭐 레델이나 뭐 지티에이나 너무 훌륭한 게임들이 많이 나와서 그 오픈 월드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은 상황에서, 이런 오픈 월드에 대해선 기대치가 높은 상황에서 드래곤즈 도그마 투는 그에 비하면 좀 많이 낮은 수준 아닌가, 스토리적으로. 제가 위쳐를 모든 서브퀘를 다 깼는데 서브퀘가 제일 재밌어요. 메인퀘는 좀 지루해요. 또 오픈 월드로서의 매력이 없다는 건 상자를 열, 열면은 쓰레기가 참 많이 나와요. 이게 보상이 맛있고 좋으면은 욕심이 생겨서 안 갈 곳도 갈 것 같은데 똑같은 쓰레기 잡템들을 정말 많이 줍니다. 보상에 좋은 상자도 있지만 안 좋은 상자가 더 많아요. 그래서 근데 그들을 하나둘씩 줍다 보면 무게가 가득 차요. 그래서 이걸 버리자니 쓸, 쓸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방법, 서브폰에 넣어서 일단 창고에 넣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결론으로는 살까요 말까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안, 안 사면 좋겠다. 아직은 최적화 문제도 너무 많고 편의성 문제도 많고, 아, 편의성 문제는 어떻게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무튼 제작자 내에서도 오류를 해결해 준다고 했으니 웬만한 사양으로는 게임 진행하기가 정말 어려운 게임일 정도로 최적화가 엉망으로 나왔기 때문에 패치가 나와서 최적화가 이루어진 다음에 할인을 한다 하면은 그때 정말 할 게임 없을 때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제 요즘 할 게임 없고 중세 게임, 중세 판타지 좋아한다 하면은 찍어 먹어볼 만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미는 있어요. 재미는 있는데 불편한 게 너무 많아서 몰입이 안 되게 만들어. 할만한데 그 재미를 불편함이 깎아 먹는다. 그래서 좀 재미는 있기 때문에 나는 불편해도 좀 감내하고 게임할 수 있다. 아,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게임이 너무 비싸요. 이게 뭐가 비싸나요? 뭐 하루 일하면 사겠구만. 그 하루 일한 거를 이제 허투루 쓰면은 낭비라고 하는 거잖아요. 조금 게임의 패치가 진행되는 걸 지켜본 다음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샀고 환불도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나름 재밌게 하고 있어요. 나름 재밌게 하고 있고, 저는 또 중세 판타지 엄청 좋아하거든요. 발더스 게이트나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엔딩까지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